안녕하세요. 대한태권도협회 강사 김미라입니다. 펫버닝 삼 분 태권도. 평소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주목해주세요. 지금부터 태권도 다이어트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가볍게 뛰기입니다. 무릎을 높게 들지 않고 발목을 이용해 바닥을 밀어줍니다. 팔을 좀 더 힘차게 흔들어 볼까요? 좋아요. 두 번째 동작은 허리를 숙여 발을 가볍게 굴러줍니다. 어깨에 힘을 빼고 발목에 더 집중해주세요. 팔을 좌우로 흔들어 볼까요? 좋아요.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. 세 번째 동작은 무릎을 대각선으로 터치해주면 됩니다. 니킥을 하듯이 복부에 힘을 주어 다리를 끌어올려주세요. 좀 더 강도를 높여줄까요? Knee up! 더 높게 쭉! 쭉! 좋아요. 마지막 동작은 가볍게 뛰며 주먹을 질러줍니다. 조금 더 빠르게 배꼽 높이로 가겠습니다. 천천히 호흡해주세요. 우리 삶에 있어 가슴 뛰는 일은 참 행복한 일입니다. 오늘 배운 이 운동을 통해 강한 심장박동을 느끼고 지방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태권도 다이어트와 함께 삶의 가치를 바꿔보세요.